출애굽기 36장 1절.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있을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예물로 드린 재료가 넉넉하다. 36장 2절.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36장 3절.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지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36장 4절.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나서. 36장 5절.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36장 6절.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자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백성이 다시 읽겠습니다. 예. 36장 5절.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36장 6절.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36장 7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성막을 만들다. 36장 8절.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그들 찍은 것이라. 36장 9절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36장 10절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36장 11절 연결한 끝폭하에 청색 고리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쪽가에도 고리를 만들되 36장 12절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50개를 달고 다른 연결한 한 폭의 가에도 고리 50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편하 서로 대하게 하고 36장 13절 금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36장 14절 그 성막을 덮는 각 곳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었으니 36장 15절 각 폭의 길이는 서로 규빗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36장 16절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36장 17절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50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50개를 달고 36장 18절 놋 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36장 19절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36장 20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36장 21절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36장 22절 각 판에 그 두 촉에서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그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36장 23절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의 널판이 20개라. 36장 24절 그 20개 널판 밑에 온 받침 40개를 만들었으되 꼭 이 널판 밑에도 그 두 받침이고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에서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36장 25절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만들고 36장 26절 또 은 받침 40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36장 27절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 널판 6개를 만들었고 36장 28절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 널판 2개를 만들되 36장 29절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36장 30절 그 널판은 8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16개라. 각 널판 밑에 2개씩 이었더라. 36장 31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꼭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36장 32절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꼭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며 36장 33절 그 중간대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36장 34절 그 널판들을 금으로 사고 그 널판의 띠를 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로 금으로 만들되 36장 34절 그 널판들을 금으로 사고 그 널판의 띠를 댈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로 금으로 샀더라. 36장 35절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꼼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36장 36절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샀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36장 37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꼼베실로 36장 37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꼼베실로 수노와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36장 38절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림대를 금으로 샀으며 그 다섯 받침은 은옷이었더라. 네, 이상 출애굽기 36장이었고요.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6장 1절에서 7절까지. 네, 주의 일꾼들. 본문은 성막 제조에 쓰임받은 브살렐과 오홀리압 및 다른 사람들에게 관해 언급하고 있다. 1. 주께서 택하여 세우심. 주의 일꾼들은 스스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택하여 세우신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주께서 나를 택하여 주셔 세우셨다는 철저한 소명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사역자들이 되도록 힘써야겠다. 소명의식이 없는 사람들은 주의 뜻을 완전히 따를 수 없음은 물론 소명의식이 없는 사람들은 주의 뜻을 온전히 따를 수 없음은 물론 죽도록 충성하게 되는 것도 불가능하다. 2. 주께서 지혜를 주심. 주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직분을 감당할 만한 충분한 지혜를 주셔서 허락하신다. 주의 제자들 중에는 사회적으로 부동 위치에 있던 저명인사라든가 학벌이나 문별을 쓸 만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도 없었지만 주의 도우심으로 그들의 세계 역사를 바꿔놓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다. 주께서 3. 주께서 필요한 재료들을 공급하심. 주님은 당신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되 썩어도 남도록 공급하신다. 목회자들의 박사병이나 성도들이 짓는 콤플렉스는 속히 극복해야 하여 인본주의적 사고임을 알아야 하겠다. 주께서 공급하시 인본주의적 사고임을 알아야 하겠다. 주께서 공급하시는 재료들을 사용할 때만 우리의 역사는 온전하게 될 수 있으며 주께서 기뻐하신다. 하나님의 이 일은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신다. 부름받은 성도는 두려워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자. 네, 36장 20절에서 24절. 성전에 쓰인 조각목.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어떠한 존재로 쓰시기 원하시며 나의 실존이 어떠한가를 살펴보자.
36장 아니죠. 예, 1. 조각목의 상징. 조각목에는 시내산 주위에 흔한 나무 가로 열고 싯딤 나무, 예, 가로 닫고 이다. 이 조각목 널판들은 성도들을 의미한다. 아무리 보아도 제 목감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나무이기에 화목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조각목 같은 우리들이었다. 영원한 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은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이다. 이 성막 널판으로 사용된 조각목. 성막을 짓는 일꾼들은 쓸모없는 조각목을 다듬어 하나하나 연결하여 성막을 짓는데 요긴하게 사용하였다. 주님께서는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소외당하고 무시당하고 고통당한 자를 부르시고 가까이 하셨다. 우리가 누구였던가를 알아야 한다. 감사를 잊어버리는 자, 감사의 마음을 감사를 잊어버리던가 지금 되지 말 결코 교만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3. 금으로 입힌 조각목. 조각목으로 널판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금으로 입혀서 사용했다. 은혜를 알고 할 일을 찾아가자. 부름받고 택함을 입었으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이유가 있다. 나의 소질, 나의 재능, 나의 건강, 나의 시간, 나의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할 수 있어야 한다. 나는 예수님을 닮기 원하고 닮아야 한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 널판에 금을 입히듯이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 하나님께서 명령을 예, 이상 36장 출애굽기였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